네, 안녕하세요. 양념갈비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친구와 교환 후기를 해볼 건데요. 아예 친구랜다. 쑨데렐라님과 한번 교환을 해보려고 합니다. 손편지부터. 제가 이거 다시 찍는 거예요. 어, 십칠 분이 넘었어요. 십칠 분이. 그래가지고, 네, 이거 본명이 써있길래. 님께 흐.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에 사는 때 쑨데렐라 아옵니다. 래핑지 잘 쓰시고 몸 건강히 보내시오. 쑨데렐라 낭자가 조선시대. 음, 쑨데렐라님도 역시 체크리스트가 아니라 손편지 읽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 래핑지만 교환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너무 주-, 많이 주시더라고요. 먹거리도 주시고. 근데 저희가 선물을 더 많이 줬습니다. 죄송해요, 잘난 체. <laughs> 먼저 이거는 핑크올 컵케이크 래핑지예요. 뒷면은 이런 빗방울 무늬고요. 이거는 두 장을 줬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또 핑크올 래핑지 과일들. 뒷면은 핑크입니다. 이렇게 색깔 차이 느껴지시죠? 자, 그리고 먹거리들입니다. 핫브레이크, 아몬드와 땅콩이 들어있다고요. 이거는 계피향 캔디, 이건 레모나 S, 이거는 추파춥스 미니맛. 그래도 좀 빨리빨리 하죠. 죄송해요. 아, <laughs> 그리고 티비 소리는 양해해주세요. 이 먹거리는 이런 예쁜 오피피에 들어있었고요. 먹거리입니다용 이렇게 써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덤입니다. 자, 먼저 가장 큰 도페. 도페는 이렇게 접어줘서 왔고요. 두 장이네요. 그리고 천점 진짜 빵빵하죠. 미니미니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음, 여기에 담아져 있던 건데 수제 똥컬 그릇에 사포질 노노라고 써있고 사포질 안 했다는 뜻일 것 같고요. 진짜 똥컬이 아니에요. 쑨데렐라야, 똥컬이 아니야. 고컬 그릇이야. 그리고 이거 물, 아 진짜 이거 아까부터 계속 느꼈는데 물풀이 핑크핑크해요. 아니, 물풀이 너무 핑크색이야. 보세요. 자, 이거 하얀색이랑 다르죠? 제가 제 물풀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 여기 있다. 어, 다 쓴 거야. 죄송합니다. 레진이랑 비교해드릴게요. 원래 레진도 이건 경화제라서 좀 누리끼리 하네요. 아, 진짜 뭘 어떻게 줘야 되지? 어쩔 수 없네요. 어, 제가 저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있다. 제가 서랍장을 다 꺼내가면서 찾았습니다. 근데 이 물풀도 거의 다 썼어요. 원래는 이런 투명한 색이 물풀이잖아요. 근데 너무 핑크핑크해요. 보세요. 핑크핑크. 어떡해. 너무 핑크핑크해. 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왜 랩핑지 안 보이시나? 아, 물풀이 너무 핑크핑크해. 아. <coughs> 네, 아무튼 네, 전체샷. 아무튼 어, 쑨데렐라와의 푸짐한 랩핑지 교환이었지만 선물 교환으로 바뀐, 그냥 교환 후기로 바뀐 랩핑지 교환 후기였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양념갈비였습니다. 맞다. 그리고 구독, 구독 많이, 구독, <laughs> 구독, 구독 이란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손가락을 위로 눌러주세요. 안녕.